나이스. 다리 빡 차고, 그 다리 차고, 오케이. 눌러놔, 형, 눌러놔, 눌러놔, 눌러놔. 바로, 바로. 나이스, 나이스. 네, 좋아요, 좋아요. 다시 일어나야 돼, 형, 다시 일어나. 막 뛰어줄 수 있어요. 다리 빼고 일어날 수 있어요. 다리 빼고, 그렇지.
5분 남았어요. 지환이 형이 3분 정도 남았습니다.
나이스.
나이스.
다리 치우고, 다리 치우고, 쭉쭉 깔아, 쭉 깔아. 나이스, 나이스. 네. 돌아왔어, 돌아왔어, 돌아왔어. 안 돼, 안 돼.
어드 하나 받으셨습니다.
형님, 더 눌러놓고 계셔야 돼요. 점수 받으려면은.
다리 더 빼고, 그렇지. 다리 빼고, 다리 치워야 됩니다. 다리 치우고, 그렇지.
나이스.
눌러놓고, 눌러놓고.
가드 하나 더 받았습니다.
다리 계속 빼주고 있어야 돼요. 다리 계속 빼야 돼요. 네. 상대 가드 세팅한다. 다리 다시 빼고, 다시 빼고. 다리 치우고.
훅 빼셔야 됩니다, 형님.
나 밑에 훅, 그렇지.
나이스.
더 눌러놔야 돼요. 눌러놔야 돼요. 눌러놔야 돼요. 쭉쭉쭉쭉. 다리 잡는다. 오케이.
가드 하나 더 받았습니다.
다시 한번 더 누르고, 다리 치우고, 다리 치우고. 네.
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
안 돼요, 넘어가면 안 돼요, 넘어가면 안 돼. 등 풀어야죠. 손목이 뜯고.
넘어가시면 안 됩니다.
버텨야 돼요, 여기 버텨요, 버텨. 1번, 1번, 1번. 여기 넘어가면 집니다. 자꾸 그거 빼야 돼요. 다리 지금 빼야 되고. 다리 빼야 돼요, 다리 빼야 돼.
안 됩니다, 안 됩니다.
다시 일어서고, 일어서고.
지현이 형 30초 남았습니다. 안 됩니다, 일어난다.
안 돼, 안 돼. 일어나. 엉덩이 뒤로 빼면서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밀죠. 일어나십시오, 일어나십시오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형님, 시간 남았습니다. 스윕 하셔야 됩니다, 형.
형님, 다시, 다시 스텝 할 수 있어요.
지현이 스윕하십시오. 시간 남았습니다.
할 수 있어요, 할 수 있어요.
마지막, 마지막.
아, 마지막에.